우리 운남교회는 어느 날 농촌교회에서 도시교회로 바뀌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것이 김천 혁신도시로 건설되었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에 이제 심방을 갔다가 이 혁신도시 유치, 조성 그 분야를 전체 관장하였던 우리 이제 시청에서 일하셨던 집사님을 만나서 혁신도시 그 옛날 이야기를 이렇게 쭉 좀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저도 이제 이 혁신도시 1호 주민이었기 때문에 이 도시가 어떻게 이제 개발되고 어떻게 세워지고 또 사람들이 어떻게 이사 오고 했는 그 모든 과정들을 이제 늘 보았습니다. 이번 주간에는 제가 이런 생각이 이제 많이 들었습니다. 이 혁신도시에 대한 열정이 식어지게 될 때에 내 목회에 대한 힘이 점점 줄어들어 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운남교회가 이 도시에서 가장 먼저 세워지고 또 혁신도시가 하나하나 입주할 때에 저는 이 도시에 대한 열정이 있었습니다. 건물 하나하나가 세워지는 것이 굉장히 신기했고 또 이곳에 이사오는 모든 사람들을 보면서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초창기에 이제 공공기관이 이주를 해올 때에 직원들이 첫 출근하는 날 본래 이곳에 살던 그 원주민 주민들이 환영을 하러 회사 앞에 이제 나가서 깃발을 흔들면서 이제 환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 이래 차를 타고 와서 이제 쭉 일렬로 들어올 때에 저희들이 반갑다고 이제 환영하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그때 제 옆에 있던 분이 이 회사는 사원을 뽑을 때에 인물은 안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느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이제 제 마음은 좀 달랐습니다. 그분들이 다 참 귀하게 보였고 또 다 아주 잘생기고 아주 예쁘고 훌륭하게 그렇게 보였습니다. 이 도시에 대한 열정과 또 나의 목회에 대한 열정이 함께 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제가 무엇을 했는가, 그것은 뭐 자세히 또 기억이 잘 되고 하지 않지만은 아무튼 그때 김천시로부터 이제 모범 시민상도 제가 받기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요. 그건 다 우리 교회를 향하여서 준 그런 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 후에 이 혁신도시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이 커졌다고 하는 그 뜻은 무슨 뜻인가 하면요, 사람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사람들의 욕망도 굉장히 커졌습니다. 이곳에 오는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잘 되기 위하여서, 더 성공하기 위하여서, 자녀들이 더 훌륭하게 자라서 이 자녀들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욕심을 가지었는지 그 사람들을 볼 때에 참 두려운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점점 점점 커다란 벽돌을 높이 높이 쌓아서 커다란 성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 혁신도시가 정말 크게 느껴지고 또 혁신도시 사람들에 대하여서 약간 두려움의 생각이 드는 그 두 가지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사드 반대였습니다. 그때는 모든 아파트에 베란다 사드 반대 현수막이 걸렸고 이 거리 모든 곳에 빈틈없이 사드 반대 현수막이 걸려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이곳에서 행복하게 살아야 하는데 이게 뭐냐 하는 그런 생각이 강해서 아주 그냥 분위기가 좀 험해지는 그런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최근이죠. 코로나라고 하는 우리가 전혀 경험해 보지 못한 일을 우리가 겪으면서 이 사람들이, 이 지역의 사람들이 교회를 향한 눈초리도 아주 무서웠고 예배가 중단되기도 하고 또 예배에 대한 감시가 점점 심해지고 하면서 야, 그냥 쉬운 도시가 아니구나, 호락호락한 그런 도시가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좀 위축되고 교회가 위축되고 그렇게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이 혁신도시에 사람들이 입주를 할 때에 관리사무소에 찾아가서 이번 주간에 이사 온 가정이 누굽니까? 물었을 때에 몇 동 몇 호가 이사를 왔습니다. 그 명단을 저에게 주어서 우리 교인들이 그 집을 찾아서 선물을 갖다 주고 한 적도 있습니다. 요즘 같으면은 그런 일이 상상도 안 되겠지요.
정말 많이 변하고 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거리에서 전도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학교 앞에서 아이들 전도하고 하는 것도 매우 이제 또 불편하고 힘든 점들이 있습니다. 마치 차가운 시멘트 건물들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사람들의 마음이 차갑게 변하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면서 이 건물 속에 둘러싸인 이 교회가 더 작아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처음에 운남교회가 세워져 있을 때는 저 KTX 역에서도 운남교회가 보였고 어디에서도 교회가 보일 정도로 그렇게 자랑스러웠지요. 그러나 이제는 건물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그 생각들이 교회를 덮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정말 작아지는 그런 느낌이었고, 그러면서 그냥 여기서 만족해야 되겠다, 그냥 우리끼리 잘 살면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주일 우리 한국교회는 아주 큰 외침이 있었습니다. 서울에서 우리 한국교회 100만 명의 성도들이 길바닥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면서 무슨 외침을 하였는가 하면, 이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는 동성결혼을 반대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을 망가뜨리는 그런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우리는 반대합니다. 그런 외침을 같이 외쳤습니다. 그날 이제 저녁이 되어서 뉴스를 이제 유심하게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런데 모든 뉴스들이 서로 서로 방송국마다 짠 것처럼 우리가 외쳤던 그 주제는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개신교회가 집회를 서울에서 하였는데 그 집회로 인하여서 교통이 굉장히 혼잡하여졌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왜 모였는지, 우리가 무엇을 외쳤는지 그걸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것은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그 모습을 보면서 기독교를 이렇게 무시할 수가 있는가? 왜 우리가 이 나라를 더 잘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다음 세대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좋은 외침을 하였는데 그것을 저렇게 방송국에서 뉴스에서 말해주지 않는 것일까 생각을 하였습니다.
불신의 세상은 점점 더 거인처럼 커져가고, 그리고 불신자들은 더 견고한 성을 쌓아서 기독교에 대하여서 배척하고 우리 믿음에 대하여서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이 한 주간 동안 저는 참 복잡하고 답답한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기도하는 중에 여리고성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 여호수아서에는 여리고성에 대한 기사가 모두 3장이나 기록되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은 분명 크고 견고한 성입니다. 그 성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그 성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도착하여서 첫 번째로 맞이하는 성이 여리고성이었고 이 성을 넘어서야만 하는 상황이었는데 너무 그 성이 견고한 성이므로 큰 성이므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큰 장벽이 그들 앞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하셨고 이스라엘이 결국 여리고성에서 승리를 거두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여리고성과 같이 불신의 세상입니다. 앞으로 아마 점점 더 심해지겠지요. 앞으로는 세상 사람들의 시각, 또 세상에 만들어 놓은 법, 이러한 모든 것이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힘들어지고, 어떤 목사님이 앞으로 20년 후가 되면 우리가 길가에 나가서 전도하는 것도 아마 힘들어질 거다, 그런 이야기도 하시던데요. 분명히 세상은 점점 높다란 벽이 되고 성이 되어서 우리 기독교에 대하여서 반감을 가지고 기독교를 배척하고 있습니다. 여리고 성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지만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하러 왔지만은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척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제 이 세상이 점점 여리고성과 같이 불신과 그리고 배척과 우리 기독교에 대한 반감으로 가득 차 있는 이때에 과연 우리는 어떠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참 귀한 말씀을 해주셨는 것이 오늘 바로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거기 2절 하반절에 보면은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은 세월이 3000여 년이 지나서 지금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하여서 내가 이 혁신도시를 너희들에게 주겠다고 하는 말씀으로 들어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커져버린 도시이고 또 불신이 가득 찬 도시이지만은 하나님은 안 된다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내가 이 성을 이미 너희들에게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점령할 수 있는지 그 작전, 전략도 주셨습니다. 그 전략이 무엇인가 하면은 이 성을 매일 한 바퀴씩 엿새 동안 돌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어느 나라, 어느 전쟁에서도 사용되었지 않았던 그런 전술입니다. 오직 유일하게 여리고성 점령할 때만 썼던 전술인데요. 그 전술은 바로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면 된다는 겁니다. 돌면 된다는 그 말씀 속에 무엇을 담고 있는가 하면은 너희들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 믿으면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뭐 좋은 신식 무기를 주신 것도, 하나님이 너희들을 도울 군대를 보내주신 것도 아닙니다. 너희들은 그저 하나님의 권능만 믿고 이 성을 돌면은 이 성을 점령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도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전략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이 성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고 하셨다면은 이 혁신도시가 우리의 것인데, 우리가 이 혁신도시를 보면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도시를 점령해야 될 그런 사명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운남교회 주소가 경북 김천시 용전일로 71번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용전이라는 이 지명이 나왔을까 궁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용전은 원래 이 동네가 용전 동네였으니까요. 그렇게 용전 동네가 이제 수용되어서 혁신도시가 되었는데, 수용되기 전 그 용전 동네에는 교회가 3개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이 조그만 동네에 뭔 교회가 3개나 있느냐고 교회가 많은 동네라 그렇게 불렀지요.
그것은 뭐 좋게 칭찬하는 말이 아니고 교회가 많다 하는 그런 약간 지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그 세 개의 교회가 있어서 얼마나 열심히 전도를 했는지 그 동네 사람들 중에서는 예수를 믿지 않는 가정들이 몇 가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서로 누가 이사 오면은 막 전도해서 다 교회로 끌고 가고 그렇게 했으니 이 용전은 교회가 지배하고 있는 그런 동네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쪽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운남교회가 있었는데요. 운남교회는 약 250호를 선교 지역으로 해서 모두 4개의 동네를 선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운남교회는 그 4개의 동네를 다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도와주고 베풀고 섬기고 하면서 그 모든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소중함, 또 교회에 대한 필요함을 깨닫고 교회에 대하여서 호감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리고 용전도 운남도 다 그런 관계를 맺고 이제 지나다가 갑자기 동네는 다 없어지고, 운남교 동네가 없어진 것은 아니고 이 용전 동네가 다 없어지고 혁신도시가 되었고 운남교회도 물론 수용을 되었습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은 그냥 옛날처럼 하면 되겠다 이 생각이에요. 옛날처럼 한다는 말은 우리가 이 지역을 품고 이 지역을 섬기고 이 지역을 선교하면은 된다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반가웠고 열심히 전도했고 또 열심히 사랑하면서 이 혁신도시를 향하여서 큰 꿈을 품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가나안 땅을 정탐하였던 10명의 정탐꾼과 같은 생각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정탐하고 와서 보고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가나안 땅은 너무나 견고한 성들이 많고 이 땅에는 거인들이 많아서 우리가 감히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였죠. 우리도 볼 때에 우리보다도 100배도 더 큰 이 혁신도시가 벅찬 것이 맞았고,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우리와 마음은 같지 않았고, 옛날에 그 시골에서 사람들이 우리의 정을 받아서 좋아하던 그때와는 다르고, 그리고 세월이 지나면서 이 도시는 만만한 그런 도시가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안 된다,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물론 10명의 정탐꾼들이 안 된다고 말을 했지만은 그 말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믿고 있었고, 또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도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너희에게 주겠다, 즉 이 성을 점령할 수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과감하게 여리고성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농촌에 있던 우리 운남교회를 혁신도시 제일 가운데에다가 옮겨 놓으셨을까? 그거는 오랫동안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운남교회에다가 이 혁신도시를 맡겨주셨다. 이 혁신도시를 향한 우리의 복음의 열정, 생명을 살리려고 하는 그 열정을 우리 운남교회에 주셨다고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래 했던 것처럼 지금도 역시 이 도시를 점령해야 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작전이 무엇인가? 여호수아에게도 작전이 있듯이 우리에게도 이제 작전이 있겠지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받은 그 말씀 속에서 우리의 작전도 역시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여호수아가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 때에 하나님께서 침묵하라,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저 성을 돌아라. 아무 말도 하지 않는데 그들이 마음속으로 해야 될 일은 뭔가 하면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을 우리에게 주실 것을 기대하고 반드시 이 성을 점령하게 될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혁신도시를 정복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은 기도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저희들이 혁신도시가 발표되고 이곳으로 이사 올 때까지 1000번의 기도회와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때는 기도를 많이 했지요. 근데 우리에게도 지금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지금 다니엘 기도회가 시작되어서 11월은 기도하는 달이 맞기는 맞습니다만은, 그러나 위축되었던 우리의 마음을 여호수아와 같이 다시 믿음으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는 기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고 여리고성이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우리 운남교회는 이 도시를 바라보면서 겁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이제 여리고성에 보냈더니 여리고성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도시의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고 있는 것뿐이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려운 마음도 주셨습니다. 여리고성 사람들이 성을 열지 않고 굳게 닫고 그들이 오직 불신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역시 이 성 사람들도 믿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더 불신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난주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바라보는 이 성 사람, 즉 이 도시 사람들은 점점 더 불신자들, 세속주의자들, 무신론 그런 자들, 거기다가 세상의 욕망과 쾌락으로 쫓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뭐 어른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걱정스러운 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입니다. 7천여 명의 다음 세대들이 이 도시 안에서 살고 있는데 그들이 교회를 한 번도 와보지 않고 자라고 있고, 그 한 번도 와보지 않는 그 불신의 자녀들이 세상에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세속에 물들어가고 그들은 정말 세상적인 쾌락과 만족과 또 세상적인 욕망을 보면서 살아가고 있으니 걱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운남교회를 향하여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엿새 동안 오직 기도하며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이 혁신도시를 점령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사탄이 도시를 덮을 수 있습니다. 사탄이 도시를 덮어서 도시가 멸망하고 잘못된 길로 가는 그런 일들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도시가 교회가 모여서 기도했을 때에 그 사탄이 우글거리는 도시가 변화되어서 거룩한 도시가 되는 그런 일들도 지금도 전 세계에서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김천 혁신도시 또 김천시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욱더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열정을 가지고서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전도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성에도 라합의 가정이 구원받았습니다. 이 성에도 구원받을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는 더욱더 기도하면서 이 혁신도시를 품고 또 김천시를 품고 나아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이 성을 점령하면은 그 다음 그 다음 전 세계를 향하여서도 얼마든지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이 혁신도시 가운데 있는 우리 운남교회가 하나님 앞에 믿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이 혁신도시를, 이 김천을 점령하고 생명의 복음으로 많은 생명들을 주께로 인도하여서 구원하게 될 때에 부끄럽지 않는 우리 운남교회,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운남교회가 반드시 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으로 이 김천 혁신도시를 다 점령할 수 있는 우리 운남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